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네, 이 글자인데요. 간략본 영상이니만큼 네, 짧고 간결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네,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글자는 더벅머리 송자라는 네, 십팔 획짜리 글자이고요. 네, 우리나라에는 배정한자로는 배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되고요. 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중국 예, 대륙에서는 간체자로 그냥 소나무 송자만 이렇게 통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늘어질 표자에 소나무 송자, 늘어질 표자는 긴 장자에 터럭 삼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머리가 많이 헝클어진 모양이죠. 네, 실제로 옥편, 네, 표부에 보시면 예, 송이라는 것은 어지러운 머리카락 모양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머리가 네, 얼기설기 설, 예, 얽혀있는 네, 그런 어지러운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글자는 중국어 발음도 거의 비슷합니다. 송이라고 되어 있고 특히 중국의 대륙, 네, mainland 쪽에는 소나무 송자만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일, 일본에서는 쇼나 소, 네, 훈음으로는 아라이, 이루이, 스 정도로 네, 훈독을 할 수 있네요. 더벅머리 송자가 들어가는 네, 단어 여섯 가지 대략 설명드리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송성, 네, 뭔가 느슨하다는 뜻입니다. 송송, 새털 따위가 어지러이 날리는 모양. 송양, 그렇죠? 썩은 잎이 많아서 많이 섞여서 푸슬푸슬한 땅, 이것도 뭔가 밀도가 낮다는 뜻이죠. 송료, 그렇죠? 뭔가 네, 꽉 조였거나 조인 것을 다시 스르륵 푼다는 뜻입니다. 늦춤. 경송, 가볍고 질이 거칠다. 중국에도 많이 쓰는데 중국의 의미와는 전혀 다른 해석을 우리나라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경송토, 흙 알맹이가 그죠? 썩 자라서 화산 회토 같은 그런 물질을 얘기하는 모양이에요. 또는 부식질이 풍부한 토양이다. 그래서 경송, 경송토까지 있었는데 네, 제가 보기에는 이 글자는 네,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네, 털이 있는데 그 털 모양이 네, 여러 가지 좀 예, 얽혀 있기도 하지만 소나무의 잎, 잎처럼 이렇게 예, 성기게 이렇게 얽혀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어떨까 예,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게 발음 요소도 되겠지만요. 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십구 번째 시간에는 우리나라에서 잘 쓰지 않지만 중국에서는 매우 자주 쓰고 일본에서도 가끔 사용하는 예, 더벅머리 송자라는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글자는 예, 더벅머리, 뭔가 얼, 얽힌 예, 어지러운 예, 머리 모양도 되지만 네, 그 비녀가 풀리면서 그 머리가 느슨해졌다, 묶인 것이 느슨해지다, 뭐 느슨하게 만들다 의 뜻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 구멍이 송송 뚫리는 네, 그런 모양도 상태도 네, 표현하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십구 번째 더벅머리 송이라는 글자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